네, 안녕하세요. 쉽고 빠른 청소를, 청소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는 쇼호스트 정선아입니다.
네, 저는 임정빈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아, 정민 씨는 청소 많이 하세요?
저는 엄마가 더 시키면 하는 스타일인데, 어, 제가 뭐 여기 이 청소기가 있어서 하는 말이에요.
네. <laughs> 음.
정말 걸레질을 제일 싫어해요.
아니, <laughs> 정빈 씨는 효녀인가 봐요.
청소 중에서. <laughs>
심부름도 굉장히 그 뭐야 음식물 쓰레기도 굉장히 잘 갖다 버리고 청소도 굉장히 하지만 다 싫어하는 거.
네. 본의 아니게.
그죠?
정말요.
<laughs>
그리고 제가 연습실 청소를 하는데 그 큰 청소를 걸레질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그냥 빗자루질만 하거나 청소기만 쓱 돌리고 마는데 근본적인 이 먼지가 안 없어지거든요.
맞습니다.
물걸레질 안 하게 되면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한경이의 저희 스팀 청소기예요. 아, 스프레이 청소기예요.
네.
왜 저희 지금 이렇게 앉아있지만 걸레질 할 때 대부분 뭐 생각해요? 진짜 어떻게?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하죠.
무릎으로 하죠? 걸레질을 무릎으로 합니다.
어, 걸레, 걸레질을 무릎으로 해요.
그냥 무릎이 아파요.
<laughs> 이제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.
그냥.
이제는 정말 조금 더 편안하고 쉽게 걸레질 하시라고 저희가 오늘 마련한 제품이 바로 이 스프레이 청소기예요.
맞아요.
사실 고객님들께서 스프레이 청소기 하면 어, 청소기인데 왜 무슨 스프레이야?
그지 왜?
어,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오늘 한경이 제품이라면 아마 주부님들은 아, 한경이 무조건 사야지 이런 느낌이실 텐데 그런 한경이에서 만들었습니다.
음. 음, 그럼요.
바로 스프레이가 축, 축 물처럼 나오면서 거기에 걸레질을 하는 역할을 하니까 가장 좋은 점은 아니 걸레질 하다가 물이 없어. 그러면 다시 화장실 가서 어때요?
아. 해서 짜서 왔는데 또 금방 말라버려요.
어! 맞아. 그런 걱정을, 그런 수고를 덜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.
네. 아, 예.
그래서 오늘 저희가 정말 가격적인 면도 한경이 무꽃 합쳐져서요 만들어진 게 바로 삼만 사천 원대, 삼만 사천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음. 역시. 네. 네.
그래서 음, 특히나 저는 엄마한테 주는 선물?
아.
시.
삼만 사천 원이면 충분하죠.
그쵸? <laughs>
충분합니다. 더 한 번도 드릴 수 있는데 삼만 사천 원 여러 어머니의 무릎을 보호할 수도 있고 정말 보다 편리하고 시간을 아낄 수 있게끔 저희가 한경이 어, 스팀이래.
그쵸?
스프레이 청소기를 도와드릴 텐데 저 삼만 사천 원에 패드 한 장이 더 추가된 가격이거든요.
그쵸. 맞, 맞습니다. 그쵸.
음.
사실 무꽃에서는 좀 최저가로 많이 사용을 하려고, 그러니까 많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왜냐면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최저가가 삼만 사천 원보다 조금 낮다 라고 하시는 건요, 저희만큼 구성 상품은 못 드릴 거예요, 아마.
네. 네. 따져보면 배송료랑 구성 다 따져보면 저희가 보다 저렴할 거예요.
네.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나씩 구성을 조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음, 그럴까요?
완성된 제품은 짠!
음, 색깔 너무 예뻐요.
요런 모습이에요. 어, 요런 모습인데 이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아래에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네.
지금 저희가 또 얘기한다고 또 장판에 앉았어요. 그쵸?
아, 집 같네.
장판에 앉았는데, 어, 장판에 앉았는데 이런 장판을 다 사용하는 게 바로 스프레이 청소기죠.
그렇죠.
집의 장판들이 다 이렇죠.
음, 맞습니다.
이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래서 걸레질을 늘 항상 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아래 보시면요, 조립을 안 한 상태가 다 이런 모습이에요. 음, 다 이렇게 갈 거예요.
이렇게 갈 거예요. 음.
열어보시면 이렇게 갈 거고, 여기에 보면 가장 중요한 거, 자, 패드 부분.
네.
그쵸? 자, 이렇게 패드 부분이에요.
음.
이게 패드가 색깔 자체가요, 뭐 이거 어떤 색깔, 아쿠아 블루 색깔이라고 하죠.
아, 예뻐요.
어, 청소기가 기존에 뭐 블랙 아니면 실버, 뭐 칙칙한 이런 색깔이 아니라, 이제는 왜 예전에 흔히 봤던 걸레들 색상이 아니라 그 예쁜 색깔, 청소하고 싶게끔 하는 색깔, 이런 거에 바로 여기 한경희 생활과학 딱 로고까지 브랜드까지 적혀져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누가 뭐래도 내가 아, 여기 제품 쓰는구나 라도 알 수 있겠지만, 너무 좋은 점은요, 패드가요, 지금 가장 청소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뭐예요?
했죠? 네. 나. 아. 네.
음,
방향이 난 여기저기 다 쓸고 싶은데 이게 잘 작동이 안 됐었거든요.
그쵸. 그쵸, 맞습니다.
그래서 저희 한경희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거예요.
응, 응. 그쵸. 저희가 삼백육십 도가 다 가능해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리되었을 때, 정말 만났을 때 삼백육십 도가 다 가능해서 참, 음, 네.
네. 그렇죠.
그, 네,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이따가 쓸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울 것 같고요. 여기에 두 번째 좋은 점은, 따라란!
너무 탈부착이 쉬운 거예요.
어, 자, 자, 지금 이 소간이요, 여기가 조금 크게 잡아주시겠어요?
딱 이렇게.
크게 잡아주면